안녕하세요. 개강 이 주차입니다. 어떤 여자 또 파란 간판에 빵 팔러 왔으뇨. 유유. 현대인의 삼 대 영양소 카페인 충전해주고 데이식스 팬분들 진짜 감사해요. 쿠키도 다 털려서 열심히 포장해줬어요. 플로랑탕 진짜 존나 맛있어요. 제 최애 쿠키. 여기 쉬려고 앉든 일하려고 앉든 앉기만 하면 손님이 들어오심. 상자도 다 털려서 손수 스티커 붙여줍니다. 락페의 개큰 문제점을 발견함. 일단 근육통이 미치셨음. 이건 내가 넘 나다해서 그런 듯. 걍 죽은 사람이 됨. 걍 락페는 나의 디멘터임에 틀림없음. 신사역 앞에 있는 소일젤라또 무조건 먹어야 함. 왜냐면 진짜 존맛이거든. 개맛있어. 쫀득함. 기획회의 하러 해와에 또 오고 후배한테 구독 강요하는 선배가 됨. 여자라면 조승연 좋아하지 않나? 내 주변 여자들은 다 조승연 좋아한다. 우즈 야역이야. 보다가 진지하게 조승연이랑 사귀고 싶어서 지피티니한테 물어봤는데 운명 이지랄라블라.
운명?
지피티니야 도움이 하나도 안 됐어. 진짜 고맙지 않아.
현실적으로 결혼은 어렵.
앞에 나가서 브리핑도 해줍니다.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 어떡해요. 그래도 해야지. 선생님 안녕하세요. 제 용용 선생님입니다. 마라중독이다마. 기획팀 회식으로 왔어요. 기획팀 조음이. 마라떡찜 개맛도리님이더라고요. 생맥과 오늘 하루 끝.